닭가슴살, 방울토마토, 고구마, 바나나 딱 들었을 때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다이어트가 떠오르실 거예요. 아마 많은 분들이 한 번쯤 해보셨을 식단이죠. 물론 나쁜 식단은 아니에요. 칼로리도 낮고 포만감도 있고 효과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지친다는 겁니다. 며칠은 열심히 먹다가도 어느 순간 이걸 언제까지 먹어야 하지 싶어지죠. 게다가 이렇게만 먹으면 섬유질이 부족하거나 대사도 쉽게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 상담할 때 종종 한 가지 식재료를 추가로 권해드리는데요. TV에도 잘 안 나오고 브랜드도 없고 광고도 없지만 다이어트 고수들 사이에서는 꾸준히 쓰이는 그 식재료, 양배추입니다. 양배추 달아요. 양배추 드려요? 아니, 다시 한번 다시. 갑자기 요즘 유행하는 폭삭속았수다라는 드라마 생각이 나네요. 양배추? 의외다 싶으시죠? 놀랍게도 다이어트에 진짜 오래 하신 분들은 양배추를 알아서 챙겨 드세요. 그만큼 검증된 식재료거든요. 그런데 환자분들이 이런 말을 하세요. 양배추 먹어봤는데 별 효과 없던데요? 좋다는 말은 들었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럴 때마다 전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양배추 너무 좋은 음식이지만 제대로 먹어야 됩니다 라고요. 다이어트에서 중요한 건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거든요. 양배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막 먹으면 포만감만 줄 뿐 효과는 반밖에 못 볼 수도 있어요. 오늘 영상에선 양배추로 체지방을 줄이는 방법부터 질리지 않고 오래 먹는 꿀팁까지 알려드릴게요. 제대로 알고 먹으면 양배추는 다이어트의 중심을 잡아주는 든든한 무게추가 되어줄 거예요. 사실 양배추는 살을 쏙 빼주는 음식은 아닙니다. 대신 다이어트 체질을 만들어줄 수 있는 채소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여러분들 다이어트 시작하면 초반엔 어떤가요? 생각보다 살이 잘 빠지죠. 2, 3kg 정도는 금방 빠졌던 경험 다들 있으실 건데요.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갑자기 체중이 정체되고 점점 빠지지 않아요. 분명 예전엔 밥을 조금만 줄여도 빠졌는데 요즘은 닭가슴살만 먹고도 찌는 느낌. 대체 왜 그럴까요? 그건 바로 몸이 이 친구는 굶는 중이네 하고 생존 모드로 돌입했기 때문이에요. 몸이 똑똑해서 그런 건데 그 똑똑함이 참 얄밉죠. 쉽게 말하면 덜 먹는데도 살이 안 빠지는 체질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양배추는 이 흐름을 뒤집는 힘이 있어요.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 이유는 포만감입니다. 다이어트가 무너지는 가장 큰 이유 뭘까요? 배고픔이죠. 특히 저녁 먹고 나서 9시쯤 슬쩍 찾아오는 이 묘한 허기, 라면 CF 한 편 보면 바로 냄비를 꺼내는 그 순간이요. 다들 겪어보셨죠? 이럴 때 진짜 필요한 건 속은 든든한데 칼로리는 낮은 무언가겠죠. 그리고 그게 바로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는 수분이 많고 식이섬유도 풍부해요. 수분은 위를 빠르게 채워주고 식이섬유는 소화 속도를 늦춰주기 때문에 적은 양만 먹어도 배가 찬 느낌을 빠르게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100g 기준 약 30kcal도 안 되는 초저칼로리 채소예요. 물론 밤늦게는 아무것도 안 먹는 게 가장 좋은 거 아시죠? 자, 하지만 도저히 못 참겠을 때는 양배추가 최선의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 장이 편해집니다. 다이어트 하다 보면 변비, 더부룩함, 가스, 마치 내 장이 다이어트를 반대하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바로 그럴 때 양배추가 꽤나 든든한 역할을 해줍니다. 수용성과 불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들어있어서 장 환경을 부드럽게 정리해주고 쌓여있던 노폐물과 가스까지 자연스럽게 배출하는 효과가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는 대사를 깨운다는 점입니다. 다이어트를 잘못하게 되면 다이어트가 길어질수록 몸은 점점 약해질 수가 있는데요. 손발도 차고 피로해지고 기분도 처지고 약간 에너지 절약 모드에 들어가는 느낌 들지 않으셨나요? 그런데 양배추만의 특별한 핵심 성분으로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설포라판은요, 양배추의 글루코시놀레이트가 분해되면서 생성되는 물질인데요. 항산화 효과가 있어서 우리 몸이 녹쓰는 걸 방지를 해주고요. 항염, 항암 효과가 있기도 하고 우리 몸의 대사를 정상적으로 회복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지질 대사를 개선하고 인슐린의 민감도를 올려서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전 이렇게 말해요. 양배추는 단기 감량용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위한 채소라고요. 또 우리 무작정 굶는 다이어트보다 몸을 살 빠지는 방향으로 다시 돌리는 게 훨씬 중요하잖아요. 양배추는 다이어트뿐만이 아니라 우리 몸의 전반적인 건강까지 개선시켜주는 조용한 조력자 같은 존재인 거죠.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양배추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저는 딱 두 가지를 강조하고 싶어요. 먼저 순서부터 볼게요. 거꾸로 식사법 기억나시죠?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식사를 하는 방법이었죠. 이렇게 드시면 혈당을 천천히 올려서 지방으로 저장되는 걸 줄일 수가 있습니다. 양배추 드실 때도 이 거꾸로 식사법을 지키는 게 중요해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불난 집에 소방차가 늦게 도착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미 다 타버린 다음이잖아요. 밥을 먹는 게 딱 그런 겁니다. 탄수화물로 불이 확 붙었는데 양배추가 뒤늦게 와서 제가 진입하겠습니다 해봤자 이미 지방 창고는 활활 타고 있는 거죠. 반대로 양배추를 먼저 먹으면 소방차가 미리 대기하고 있으니까 불씨가 큰 불로 번지기 전에 미리 끌 수 있는 거예요. 혈당 스파이크도 지방 저장도 미리 막아주는 거죠. 그러니까 한 끼 식사로 예를 들면 양배추를 먼저 먹고 고기 먹고 밥 먹는 게 되겠죠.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 거예요. 한식 먹게 되면 꼭 항상 밥 숟가락 먼저 뜨거나 국 먼저 먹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꼭 양배추 또는 다른 채소들을 먼저 먹어주는 습관을 꼭 들여주세요. 다음은 속도인데요. 양배추가 아무리 몸에 좋아도 후루룩 먹고 끝! 이러면 효과가 반토막 날 수 있어요. 우리 러닝할 때 생각해 보세요. 준비 운동도 안 하고 갑자기 바로 뛰면 어떻게 되죠? 숨은 턱까지 차고 무릎은 막 쑤시고 근육은 막 놀라서 다음날 아리백이죠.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천천히 오래 씹는 시간이 바로 준비 운동 같은 거예요. 이걸 생각하면 몸은 아직 준비도 안 됐는데 음식이 먼저 도착해 버리는 거죠. 결국 포만감도 늦게 오고 먹는 양은 더 많아지고 혈당은 빠르게 오르고 배는 더부룩해지고 다이어트 핵심 리듬이 전부 꼬이기 시작해요. 반대로 천천히 씹어 먹으면요, 몸이 신호를 미리 받을 수 있는 거죠. 오, 음식 들어온다, 준비하자. 소화효소도 나오고 포만감 호르몬도 딱딱 맞춰 나와요. 그러니까 이 속도 하나만 바꿔도 같은 양을 먹어도 훨씬 적게 먹은 것 같은 효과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다이어트 상담할 때 양배추 얘기가 나오면 환자분들이 꼭 물어보시는 게 있어요. 생양배추가 좋나요? 찐 양배추가 좋나요?
하는 질문인데요. 제가 정답을 바로 알려드릴게요. 다이어트가 목적이라면 생양배추가 더 유리합니다. 양배추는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이 핵심이에요. 그런데 이 성분들이 열에 약하거든요. 특히 양배추에는 비타민 U 성분이 되게 풍부한데 이 비타민 U 또한 열에 굉장히 약합니다. 즉 다이어트에는 유리한 성분들이 줄어드는 셈이죠. 그리고 이 양배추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한데 장 속에 그물망처럼 펼쳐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음식이 그물망 때문에 장으로 흡수되는 속도가 훨씬 느려지게 되고 포만감도 오래 갈 수가 있어요. 장 표면에 그물망이 펼쳐지면은 음식물이 들어가려다가 또 그물에 걸리니까 훨씬 흡수 속도가 느려지겠죠. 반대로 찐 양배추는요? 물론 우리 삶으면 조금 더 부드럽고 달달해져서 맛있긴 한데 그렇게 먹으면 좀 아쉬울 거예요. 식이섬유가 일부분 분해되고 장 통과 속도가 빨라져서 혈당이 좀 더 쉽게 오를 수가 있어요. 물론 찐 양배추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에겐 더 나을 수도 있어요. 특히 우리 위점막이 약하신 분들은 생양배추의 그 거친 질감이 또 위점막 표면을 상하게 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칼로리 낮고 포만감 높고 대사도 도와주고 이 세 박자를 다 챙기고 싶다면 건강한 의사 관점에서는 가능하면 생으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양배추 드실 때 익히더라도 살짝만 익혀주세요. 원장님, 그럼 생양배추를 그냥 씹어 먹어야 하나요? 저 염소가 된 기분이에요. 혹시 이런 생각 하실까봐 제가 준비한 특별 레시피가 있습니다. 사실 양배추가 엄청나게 맛있다 하긴 힘들잖아요. 다행히도 양배추를 무조건 풀떼기처럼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요즘 다이어트 환자분 진료 많고 상담도 많다 보니 좋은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시간 날 때마다 자료 조사도 하고 유튜버도 많이 보고 하거든요. 그러다가 이 레시피를 발견했는데 너무 복잡하지도 않으면서 맛과 영양도 살아있는 레시피가 있더라고요. 제가 소개해드릴 건 바로 아삭하고 새콤달콤한 양배추 절임입니다. 먼저 양배추 4분의 1통 정도 준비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채 썰어도 되고 큼직하게 잘라서 식감 있게 먹어도 좋습니다. 너무 잘게 썰어주는 것만 아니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절임물을 만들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사과식초, 즉 애사비예요. 일반 식초보다 발효 유기산이 풍부해서 혈당 조절 효과가 훨씬 뛰어납니다. 큰 볼에 물 250ml, 애사비 150ml, 그리고 천일염 2분의 1 티스푼, 올리고당 50ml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이 절임물을 양배추에 골고루 부어주고 접시나 무거운 걸 올려서 양배추가 완전히 잠기도록 눌러줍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하루 정도 숙성시키면 풍미가 훨씬 깊어지면서 맛있어질 거예요. 여기서 다이어트 포인트는 바로 발효인데요. 이 양배추 자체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여기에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기산, 특히 이 아세트산이 탄수화물의 소화를 훨씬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즉 혈당이 더 천천히 오르고 체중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죠. 양배추 절임 안 해먹을 이유가 없겠죠. 그런데 여기서 제가 구독자분들의 마음을 살짝 읽어볼게요. 방금 그 절임 레시피 듣고 나서 아, 이것도 좀 귀찮은데요 하셨던 분들 계시죠? 뜨끔하셨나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초간단 레시피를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진짜 귀찮을 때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레시피예요. 바로 양배추 후추 샐러드입니다. 이 레시피는 말 그대로 썰고 뿌리고 비비면 끝이에요. 조리 시간도 3분도 안 걸리는 약간의 간편식인데요. 만드는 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먼저 양배추를 채 썰어주세요. 그리고 찬물에 한번 헹궈서 물기를 쫙 빼줍니다. 그 다음 양배추에 올리브오일 3스푼, 연두 2스푼, 통후추를 팍팍 넣어주세요. 이걸 가볍게 섞어주면 완성! 이렇게 먹으니까 양배추 향이 많이 안 나고 생각보다 맛이 정말 괜찮더라고요. 게다가 좋은 지방인 올리브오일 덕분에 포만감이 오래가고 대사에도 도움을 줘요. 그리고 후추는 은근히 식욕을 다스려주는 역할까지 해줍니다. 무엇보다 너무 간단하죠. 역시 요리는 간단해야 좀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요리를 소개해드리니까 제가 건강의사가 아니라 건강한 셰프가 된 기분인데요. 그만큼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공부한 거니까 꼭 한번 해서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지금까지는 양배추 이렇게 드시면 좋습니다 라는 이야기였다면 이번엔 반대로 이렇게 먹으면 안 됩니다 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별거 아닌 습관 같아 보여도 이런 실수 하나가 다이어트 효과를 뚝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먼저 첫 번째, 달달한 드레싱과 같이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양배추 샐러드에 케찹이나 달달한 드레싱 가득 뿌려서 드시는 분들, 이건 양배추가 아니라 양배추 위에 설탕을 얹는 거예요. 다이어트 하겠다면서 샐러드를 먹지만 설탕을 잔뜩 먹고 있는 거죠. 그냥 설탕 양배추인 거예요. 건강한 의사 구독자분들이라면 이런 드레싱은 절대 금지입니다. 드레싱은 올리브오일, 레몬즙, 발사믹 식초처럼 담백하고 자극 없는 걸로 바꿔주세요. 두 번째, 양배추즙은 조심하셔야 돼요. 시중에 파는 양배추즙 건강해 보이고 간편하니까 많이들 찾으시죠. 그런데 문제는 생각보다 당이 많이 들어간 제품이 많습니다. 착즙 과정에서 중요한 식이섬유도 빠져나가요. 혈당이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뜻이기도 하죠. 또 다이어트 효과도 반감될 수 있겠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일 좋은 건 생으로 씹어 드시는 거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cca 주스를 조심하세요. 요즘 건강 유튜브나 연예인 브이로그 보면 cca 주스 많이들 드시잖아요. 양배추와 당근 그리고 사과를 갈아 만든 주스죠. 색도 예쁘고 건강해 보이니까 나도 저거 한번 마셔볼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데 혈당 관리나 다이어트엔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과, 당근은 둘 다 당분이 은근히 높은 식재료고요. 착즙을 하게 되면 식이섬유는 거의 다 갈려나가고 당분만 남게 되거든요. 마시게 되는 순간 혈당이 훅 올라가는 구조라는 거죠. 특히 혈당 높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돼요. 달달한 사탕을 먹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양배추는 좋은 재료지만 주스로 드시는 것은 오히려 효과를 반감시킬 수도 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네 번째, 위장이 약하신 분은 생양배추부터 과하게 드시지 마세요. 이 양배추가 좋다고 해서 처음부터 생으로 한가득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 위산이 적거나 위장이 민감한 분들은 처음에 오히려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찰 수 있어요. 그럴 땐 살짝 쪄서 부드럽게 드시거나 양을 조금씩 늘려가면서 적응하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무리하려다가 탈날 수 있으니까요. 꼭 주의해주세요. 오늘은 우리에게 친숙한 채소인 양배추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양배추 그냥 흔한 채소 같지만 제대로 섭취하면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위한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하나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다이어트는 단거리를 전속력으로 달리는 게 아니라 긴 여정을 묵묵히 걸어야 하는 과정이잖아요. 중요한 건 잠깐의 변화가 아니라 꾸준한 방향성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여정에서 구독자분들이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구독자분들이 신뢰할 수 있는 정보와 실천 가능한 방법들로 건강한 의사 채널을 통해 함께 할 테니까요. 함께 건강하게 다이어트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